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윤 대통령이 말이죠. 육 일하고 칠 일 이틀간은요, 진해 해군기지에 머물면서 지금 휴가를, 휴가 일정을 갖고 있는데, 자, 어제도 이 군 관련해서 이제 행사를 가졌고, 오늘 또 이 해군부대 장병들하고요, 어, 족구도 하고, 또 농구도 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갖고, 어, 사, 어, 장병들을 갖다가 위로 격려하면서 이 안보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하게 역설했는데, 바로 이제 국제주의, 외교에서 이제 국제주의와 고립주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국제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할 때 도움을 받아야 될 것 아니냐. 그리고 안보가 지켜져야만이 경제도 살아나간다. 이러한 취지의 입장을 밝혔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민주당이 난리가 났는데요. 자, 결국은 이재명이하고 어, 지금 이제 윤 대통령, 이 이제 어, 영수회담이라고 하는데 무슨 영수회담입니까? 자, 요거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은데 팔말 구초가 유력하지 않느냐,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야 원내대표가 만나서 우선 민생법안 한보 국립에서 발의한, 안, 안, 발의한 게 한 서른한 개 정도가 되는데, 이 민생과 관련해서 서로 이견이 없는 법안을 우선적으로 처리하자. 요런 데 공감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이죠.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이 검찰총장 후보 추천회에서 네 명을 추천했는데, 그 이제 좀 네, 개략적인, 어, 그런 경력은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윤 대통령의 이 년, 윤 대통령과 이 년, 네 명이 전부 다 이 년에서 직접 같이 근무한. 자, 그래서 그 이 년을 비롯한 그 세 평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재명이가 정말 민주당을 완전히 공산당화 시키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두 가지 측면에서의 공산당화인데, 하나는 독재 체제로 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공산당화고, 한 절반을 나라를 말이죠, 사회주의 실험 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그래서 이재명이가 얘기했는 기본 시리즈, 요거를요, 당헌, 당규, 전문에다가 싣겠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께요, 하나씩 하나씩 좀 빠른 속도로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오늘 그리고 이제 어제 자, 윤 대통령의 휴가 관련 동정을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어제하고 이제 오늘 이 군 관련, 어, 사람, 인물들을 만나서 격려했어요. 그래서 대통령실 이제 밝힌 내용을 보면은요, 어제는 천안함 폭침 당시에 복무했던 사람들, 그리고 연평도 포격 당시에 연평부대에서 근무했던 사람들, 자, 그리고 이제 청해부대하고 아크부대 이런 해외 파병 군인, 그리고 잠수함 전문가, 그리고 해군 특수부대 장병들, 예, 그리고 이제 국군날 행사에서 고공 강하를 맡은 해병, 그리고 해군 주요 지휘관들과 어제 만찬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이 군인 요원들의 이제 반응을 보면은, 야, 대통령이 이렇게 휴가 기간 중에 자, 국군 장병을, 어, 국군 장병들을 장, 격려해주기 위해서 저 진해까지 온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십여 년간의 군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자랑할 수 없었고, 그야말로 제복 입은 군인을 기억하고 그리고 대우해주는 점 어떤 과거 대통령보다도 더 강하게 이런 점에 깊이 감사드린다. 이러한, 어, 입장을 밝혔다고 하고요. 그리고 윤 대통령은요, 이제 어제 오늘, 어, 지금 이제 이, 저 해병 그리고 해병대 이 해군하고 농구, 족구 이런 체육 활동을 하면서, 어, 장병 삼십여 명 앞에서 말이죠, 필승을 외쳤고 또, 어, 장병 한 명 한 명한테 수고가 많다. 그리고 이제 농구 슛이 들어갈 때는 뭐 또 이 박수를 치고, 예, 하이파이브를 하고 말이죠. 굉장히 화기애애한 이런, 어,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말이죠, 어, 지금 이제 윤 대통령의 이런 메시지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우방국과의, 우방국들과의 전략적 협력, 안보 협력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였을 때는 국제사회 모두가 우리를 지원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강력한 국가안보 태세는 북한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에도 도움이 되며 대한민국 투자자들을 갖다가 안심하게 해준다. 그래서 국가 안보와 경제는 연결되어 있다. 이러한 입장을 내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어, 오늘 이 참석 장병들한테요, 천안함 폭침 사건을 기리는 셔츠하고 모자, 기념품을 선물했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천안함 폭침 기리는 셔츠 모자, 윤 대통령이 뭐 어마어마하게 도와잖아요. 그래서 전에 파리를 갔을 때도 그 천안함 셔츠하고 이 모자를 쓰고 어, 센느강 강변을 산책하는 그런 모습도 여러분들께 제가 보도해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이죠. 이제 저 이제 농구 할 때의 모습들, 어, 그런 게 뭐 오래간만에 정말 일 년 만이잖아요. 자, 윤 대통령이 굉장히 군 장병들하고 아주 그 힐링하는 타임을 가, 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혼자 이 슛을 하기도 했는데요. 자, 한 번, 두 번, 아, 안 들어가고 세 번째 들어갔는데 한 번, 두 번 안 들어갈 때는 화이팅 하세요. 이렇게 또 군인들이 또 얘기를 하고, 넣고 나서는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면서 박수도 치고 말이죠. 굉장히 즐겁게 이러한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이 휴가 동정은 이제 말씀을 마치고, 그리고요, 지금 민주당이 말이죠, 제대로 지금 사회주의 국가 체제로 나라를 들어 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되는 조치가 나왔는데요. 바로 뭐냐, 지금 이제요, 지금 이제 이재명이 이제 전당대회가 팔월 십팔일인데요. 전당대회 때 요 강령 개정안을 전부 통과시키려고 한다고 합니다. 이재명 브랜드가 뭐예요? 기본사회잖아요. 그래서 이제 당원 중심하고, 당원 중심은 이제 개딸 중심이 되는 것이고, 기본사회는 이제 국가가, 국가가 이제 소득, 주거, 교육, 금융, 의료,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책임져 준다는 것이죠. 예. 이래서 사회주의 국가로 이제 반쯤 몰고 가겠다. 이러한, 그래서 이 경기 동부연합이 옆에 포진하고 있으니까 요렇게 이념적으로도 이미 사회주의화 본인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 전 국민한테 다 똑같이 주겠다는 거 아니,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요거를요, 지금 내 강령 개정안 전문에다가 아, 집어넣겠다. 어, 이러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당원 중심하고 요 두 개가 이제 핵심으로 어, 당 강령을 개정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문에다가 이걸 집어넣는데요. 모든 사람이 공정하고 동등한 조건에서 역량을 발휘하는 정의로운 나라, 그리고 사회경제적 양극화 불평등을 극복하고 기본적인 삶을 보장하는 기본사회, 그리고 계층, 세대, 성별, 지역 갈등을 해소하고 모든 국민의 조화로운 삶을 지향하는 통합의 국가, 이렇게 명시되어 있다고 하고요. 국가 비전은요, 현재 내 삶이 행복한 나라, 이런 현재의 비전에서 모두 함께 행복한 나라로, 그러니까 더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그 모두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소득하고 맥락을 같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민주당의 비전으로는요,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유능한 정당, 그리고 민주적으로 운영되는 당원 중심의 정당, 함께 잘 사는 미래를 만드는 준비된 정당, 요렇게 정당 비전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강령 개정안에 당원 중심주의를 대대적으로 강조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 강한 민주주의하고 당원 중심의 대중정당을 목표로 해서 당원 중심의 정당 강화 방향을 구체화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검찰이나 감사원 같은 권력기관, 이런 정치적 중립을 위한 민주적 통제 강조하는 내용도 강정에 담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강성 당원들의 입맛에 따라서 당의 이제 이 주요 입법방에 많이 결정된다, 이런 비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강령에다 이걸 박아놓고 일사불란하게 밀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두관 후보가 지금 이제 이러한 강령 개정과 관련해서 그야말로 파쇼적 어, 수법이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여야 간에 이제 영수회담 문제가 논의가 되고 있는데, 지금 대통령실에서는요, 어, 지금 이제 말을 좀 아끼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지금 휴가 중에 있고, 그리고 지금, 예, 물론 뭐 이재명이가 뭐 구십 퍼센트로 다 되는 건 맞지만, 아직은, 어, 대표로 확정이 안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담 필요성이 있다. 이거, 이거는 이제 다 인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휴가 중이기 때문에, 예, 지금 대통령실 입장은 공식적으로 의견을 내놓기가 좀, 아, 상주할 시기가 빠르다. 아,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도요, 이재명이가 영수회담을 하는 것은 정말로 국정 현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영수회담이 성사가 되면 경제민생이 최우선이 될 것이고, 서민과 중산층의 삶이 한층 팍팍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민생고를 극복할 해결책 마련 시급하다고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추진하려고 한다. 자, 그런 그 입장을 지금 언론에 계속적으로 밝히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예, 민주당이 예, 철저하게 말이죠.
이, 어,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윤 대통령과 이재명의 이제 회담에 목을 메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판단이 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 뻔한 거죠. 네. 그만큼 이재명의 전국, 어, 주도권을 좀, 예, 확고하게 좀 높이겠다. 그래서 앞으로 전국은 지가 백구십이 석이잖아요. 민주당까지 다 저국당까지 합쳐서 요거를 중, 무기로 삼겠다라는, 어, 입장의 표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먹사니즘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완전히 나타내고 있고, 오늘, 어, 지금 이제 여야 정책의장 간의 이제 협상을 통해서 민생과 관련된 의, 어, 이 법안들, 이견이 작은 법안서부터 우선적으로 처리하자. 여기에는 뜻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호법, 그 다음에 구하라법, 이 구하라법이 말이죠. 양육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부모, 이 상속권을 제한하는 내용의 민법 개정안이 구하라법이에요. 요거를 조속히 처리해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이제 합의가 우선적으로 가능한 민생법안은 먼저 통과시키자. 자, 그러면서 예컨대 전세사기 특별법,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특별법, 케이치스법 이런 거, 그리고 전기료 감면 관련 법, 요런 것들도 이제 같이 의견의 일치를 많이 봤는데, 문제는 바로 뭐냐? 문제는 금투세, 예, 금투세 존치 여부, 요런 문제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만 원 법, 이거는 이미 이제 더 통과가 됐죠. 그런데 이제 요거는 뭐 당연히 대통령이 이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이고. 자, 그래서 이 가시도찐 이슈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민주당에서는요, 지금 이제 이 완전히 기본사회로 넘어가고 있고, 그리고 먹사니즘으로 이제 완전히 굳어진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내에 이런 경제 모임이 여러 개가 있었는데요. 경제연구 모임이. 자, 예를 들어서 말이죠. 박찬대가 이끄는 대전환시대 성장 포럼 오십여 명, 그리고 오선의 안규백이가 이끄는 더 여민 포럼, 여기는 사십 명. 이러한 그 모임이, 공부 모임이 있는데, 요 기본사회, 이것이 이제 완전히 정책적으로 이렇게 당 강령까지 개정하다 보니까 이제는 별도의 공부 모임이 상당히 줄어들고 있다. 예, 이런 좀, 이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말이죠. 예, 지금 이제 이 검찰총장 그 지금 네 명의 예, 후보를 갖다가 법무장관한테 예, 검찰총장 후보 추천회에서 어, 이 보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일 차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얼굴 사진하고 말이죠. 이름하고 여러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저도 뭐 얼굴까지 매치는 못 시켜요. 자, 우선 심우정 법무차관, 이게 제일 유력시 된다는 분이고요. 신자용은 현 재검차장인데, 예, 그리고 이 임관혁은 서울고검장, 안경 쓰신 분, 전부 안경 썼네요. 신자용 빼놓고는. 그 다음에 이진동 대구고검장, 요 네 명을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분들의 이 간략한 약력, 좀 비교적 자세하게 도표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중앙일보가 나와 있는 도표인데, 자, 신자용 지금 이 대검차장, 요 분은 어 지금 오십이 세고 전남 장흥이고요. 그 다음에 순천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양대 법대를 졸업했고 연수원 이십팔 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신자용은 한동훈하고 굉장히 가깝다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그리고 법무부에서 감찰과장, 서울고검 송무부장, 그리고 법무부 검찰국장을 지냈고 현 대검에서 차장검사를 하고 있는데, 신자용의 경우에는요, 제 중앙지검장 할 때, 그러니까 이 국정농단팀 여기에 파견에 대해서 윤 대통령하고 이 호흡을 맞춘 적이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심우정 어, 지금 차관이죠. 예, 그래서 이제 신자용, 제가 그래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신자용 같은 경우는 기획 분야하고 특별수사 분야를 주로 거쳐서, 예, 지금 기순의 선두 이름이 맞는 대검 정책기획과장을 시작으로 해서 중앙지검 형사 사부장, 그리고 법무부 검찰과장을 맡았고, 이천십육 년도에 국정농단 특검에 파견돼서 윤 대통령 한동훈하고 호흡을 맞췄다. 그리고 윤 대통령이 중앙지검장 할 때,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삼 차장 할 때 특수 일부장으로 근무하면서 사법농단 의혹을 수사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 한동훈 대표가 법무부 장관이었던 시절에는 검찰국장으로 일을 같이 했다. 그래서 요거는 확실하게 이제 한동훈 라인, 요게 이제 분명해 보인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우정 차장, 어, 지금 법무부 차관인데 오십삼 세이고 충남 공주의 서울 휘문고등학교 졸업, 서울법대 졸업하고 연수원 이십육 기, 그리고 법무부 기획조정실장을 거쳤기 때문에 기획통으로 뽑히고 있어요. 그리고 인천지검장하고 대검 차장 검사를 거쳐서 현 법무차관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우정 차관의 경우에는요, 대표적인 기획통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평검사 시절에는 대검 기획조정부의 연구관, 그리고 법무부 검찰과 검사로 근무하고, 그래서 기수 선두그룹, 선두그룹으로 어, 지금 뽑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법무부 형사기획과장, 검찰과장, 중앙지검 형사 일부장 요직을 두루 거쳤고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검사장으로 승진하면서 법무부 기획조정실장 할 때 추미애하고 박범계가 장관을 했어요. 그 윤석열 정부에서 이 고, 고, 고검장으로 승진해서 대검 차장하고 법무부 차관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중앙지검장 할 때 중앙지검 형사 일부장을 한 인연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이진동 대구고검장인데 오십육 세, 서울이고요. 서울 경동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연대 생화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연수원 이십육 기. 그래서 이진동, 심우정, 임관혁 이 사람들이 전부 연수원 이십, 아, 이분은 이제 이십팔 기네요. 그러니까 한동훈보다 일 년 아래. 그리고 서울고검의 감찰부장, 대전지검장, 서부지검장, 현 대구고검장을 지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이 고검장은요, 특수통이에요. 특수수사 전문가. 자, 그래서 평검사 시절에 중앙지검 특수 일부, 대검 중수부에서 근무했고요. 그리고 남부지검 금융조사 이 부장을 맡아서 각종 기업수사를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중앙지검 삼, 형사 삼 부장일 때 백남기 농민 사망 사건과 관련해서 구은수 당시 경찰청장을 기소한 바 있어요.
뭐, 이 구, 구군수는요, 대법에서 유죄가 확정이 됐었죠. 그리고 서울, 서울 서부지검장일 때 작년에요, 이태원 참사 수사를 마무리했고 올 오월 달에 고검장으로 승진한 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는요, 임관혁을 얘기하겠습니다. 임관혁은 오십팔 세, 충남 논산으로 돼 있고요. 대전 보문고등학교. 자, 보문고등학교 멸로 유명하느냐? 정청래가 대전 보문 나왔어요. 서울대 사회학과를 졸업했고, 그리고 사법시험 삼십육 기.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우정 차관하고 동기예요. 그리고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 단장 할 때 윤 대통령하고 호흡을 맞췄습니다. 중앙지검장 시절에. 그 다음에 동부지검장, 대전고검장, 서울고검장으로 현재는 있습니다. 자, 이래서 네 명이 모두 윤 대통령과는 각별한 근무연을 가지고 있다. 자, 그래서 현재로서는요, 심우정 차관이 제일 유력한 분이 아니냐. 자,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추천 네 명을 할 때의 기준이라 본다면 엄정한 법 질서를 확립할 수 있는 후보자, 그 다음에 수사를 제대로 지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후보자를 두루 추천했고요. 별다른 이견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연수원 기수하고 출신 지역과 같은 정량적, 정량적 조건뿐만 아니라 청문회를 통과할 수 있는지도 살펴봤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수사의 공정성, 국민 신뢰를 얻기 위해서 정치적인 풍파에서 검찰을 지키는 방벽이 될 수 있는지, 왜 이게 필요하느냐? 아니, 지금 뭐 검사 탄핵이다, 검사 특검이다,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한마디로 해서 이제 배포가 좀 있어야 될 것이 아니냐. 예, 요런 취지의, 예, 그런 측면도 이번에 이제 검토가 됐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말이죠. 또 심사 대상자들의 경력, 그리고 공직재직기관의 성과하고 능력, 그리고 인품, 리더십, 정치적 중립성, 독립성에 대한 의지, 요런 것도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심사를 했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저, 뭐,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안정적으로 검찰 조직을 이끌고 국민이 바라보는 검찰의 모습을 실현할 수 있는 사람들, 요것이 중요한, 예, 이, 뭐라고 그러죠? 요, 이 기준이 됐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거는 티비조선에서 단독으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 정청래가 디제이 사저를 갖다가 문화유산으로 만들자. 그래서 서울시 예산도 내고, 그리고, 어, 이 국가에서도 예산도 지원하고, 그리고 마포구청에서 예산을 내놓자. 요렇게 문화유산을 하자는 안을 민당이 내놨고, 요, 어, 요거를 갖다가 주도한 사람이 바로 정청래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서울시는요, 이미 이천이십 년도에 문화재위원회 심의에서 요거 조건 미달이다. 그래서 요거를 부결 처리한 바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 측에서요, 티비조선에 밝힌 바에 의하면 지난 이천이십 년도 그러니까 이제 김홍걸 삼남 그리고 사저 소유자였던 김홍걸이가 서울시에 사저 매입 문화유산 등록을 요청해서 당시 문화재위원회가 심의를 했었는데 근현대 유산의 경우에는요, 건립 이후 오십 년이 지나지만은 등기상으로 이천이 년에 지어진 것으로 나와 있게 해서 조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부결됐다. 아, 이렇게 밝혔고, 또 사저에요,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던 것도 매입 불가 사유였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도에 김홍걸이한테 상속이 된 이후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 김홍걸 명의로 이십사억 원가량의 근저당권이 설정이 됐고, 그 이전에는 이희호 여사 명의로 칠억 이천만 원, 예, 그리고 김홍걸 의원 부인, 어, 임모 씨 명의로 삼억 칠천만 원의 근저당권이 잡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달에 이 세 명이 이제 커피 사업자들이요, 공동 명의로 매납한 후에 이 근저당권은 이제 모두 말소가 됐고요. 그리고 박 씨 명의로 구십육억 원가량의 구십육억 원, 이번에 새로 산 사람 근저당권이 새로 발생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홍걸의 이는 문화유산 신청 이 년 뒤인 이천이십 년도에 김홍업 씨 이남이 서울시에 다시 매입 그리고 문화유산 등록을 문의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그 당시에도 말이죠, 불가 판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도요, 문화유산 등록 불발 사실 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예, 문화유산으로 만들자, 일종의 이제 공격력으로 쓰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디제이 계열의 지지를 이재명이가 받고, 받고 싶은 이런 정략적 의도에서 서울시가 어, 좀 더 예산을 내라, 요렇게 정청래가 앞장서서, 어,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미래 이낙연이죠. 여기에서는 김대중 대통령의 사저를 지키자, 요러한 또, 어, 이 시위를 가진 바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예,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오늘 요, 이 밤 방송은 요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미래 측에서 말이죠, 에, 그 디제이 이 사저 지키자, 요런 지금 캠페인 시위를 벌이고 있어요. 요, 어, 관련 자료만, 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예. 자, 이게 이제 새로운 미래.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어, 본 방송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